하지만 선, 노력이 필요하죠.
노력이 필요하다.
선수가 노력, <laughs> 노력해야 됩니다.
한눈 팔지 않고. 네.
예, 노력해서 확실하게.
네. 왜 웃으세요? 네.
아니 저번에 나 갑자기 뭐 영상에 또 이상한 저 황의조 또 나오더라고요. 막. 왜 그?
그럼 유튜브 좀 이상한 것 좀 보지 마세요.
<laughs> 아니. 안녕하세요.
자,
<laughs> 나 이제 돌아왔어요.
유월이거든요.
어, 유월이죠. 네.
유월은 뭐냐면 유럽 축구 이제 끝났어요.
음. 피니시.
네.
베네스.
우리가 또 결산을 한번.
예. 아, 결산 가야죠. 결산 가야죠.
네.
예.
우리는 코리안이니까, 코레아노니까 코레아노 위주로 가겠습니다.
예. 예. 야야. 야.
일단 제일 먼저 박수 한번 쳐주세요.
김민재 세리에 왕이 왔습니다.
네.
와, 대박스.
아니 그 입국하는데 목에 메달 딱, 그리고 트로피 딱 들고 최고의 수비수.
예. 차! 그, 그 무슨 트로피야? 진짜 그, 와.
세리에 A, 약간 K리그로 치면 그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 베스트 십일 수비수 부문.
음. 야. 엄청나죠.
네.
야, 김민재 진짜.
대단하다. 이렇게 될지 몰랐어.
아니, 세리아에서 진짜 우리 한국 선수가 우승컵을 들어올린 거는 최초잖아요.
네. 네. 그럼요, 그럼요.
대박이죠, 이거.
대박이죠. 아니 그리고 지금 뭐 이적한다는 얘기 있잖아요.
엄청난 거예요. 그러니까요.
만약에 뭐 맨유로 예를 들어 간다.
예.
팔백몇억 이적료 받는다.
야, 야. 어.
그러면 연대 기여금이라는 게 있어서 뭐 제가 정확한 금액은 기억 안 나지만 전북현대 뭐 삼억 얼마 받고 무슨 뭐 무슨 가야 초등학교 뭐, 뭐 연세대
어. 학교. 예. 네네. 와, 거의 뭐, 고등학교, 대학교, 어, 다. 야, 어마.
저기 수원공고는 한 십억 받는 것 같던데요?
수원공고. <laughs> 와, 대박수.
십오억인가?
야, 야, 이 김학범, 아, 김학범이란다. 근데 이학종 감독, 이거 어떻게 해?
뭘 어떻게 한 푼, 한 푼도 안 떨어지죠? 네.
<laughs> 야, 여튼 정말 이탈리아에서 최고의 활약을 보여주고 우리 김민재 선수가 또 군사훈련 들어갔더만요.
네. 네.
요번에 대표팀, 예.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대표팀은 빠졌고 뭐 기록 한번 돌아보면 사십오 경기 뛰었어요.
음, 한번 보세요. 네네. 와, 대박스.
이 골도 두 개 넣고. 네.
그러니까요. 이 도움 있네요.
그러니까 두 골이 이게 되게 데뷔하고 초반에 두 골이 딱 들어가면서 좀 더 이렇게 쉽게 적응하는 계기가 되지 않았나 싶, 싶습니다.
음. 음, 맞아요, 맞아요.
뭐,
야, 수비 진짜 정말 잘하더만요.
네. 김민재 더 이상 말할 것도 없습니다.
다른 것들이 하나도 김민재를 못, 돌파를 못합니다.
네.
자, 그리고요.
이강인.
와, 이제는 힘도 붙었고요.
네네.
파워가, 그러니까 파워가 있으니까 기술도 완벽하게 이제 정말 완벽한 인간 같아요.
네. 네.
전성시대, 아, 전성시대입니다. 야.
그러니까 육육 기록했어요. 육 골 육 도움. 근데 제가 봤을 때 조금만 더 받쳐주는 팀이었다면 도움 열 개 찍었다.
어, 음. 어, 그,
최소.
수비에서 클리어링하고 커트한 게 이강인이한테 가-, 걸렸거든요.
네.
치달.
음.
치달에서 막 진짜 손흥민인 줄 치고 나서 골 넣은 거 있어요.
네. 그거 있죠, 있죠.
와! 어, 어, 막 그런 것 같아요.
그거 두 골 넣은 경기 아닌가? 네, 네.
야, 그 힘이 붙고 스피드가 있다 보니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네.
야, 어, 이강인도 저기 가는 거 아니에요?
맨유?
모르겠어.
<laughs> 토트넘? 꼬마? 어디로 갈지 모르겠지만.
모르겠지. 사실상 떠는, 떠난다는 거는 확정적이니까.
어, 어. 야, 아무튼 이강인 선수도 너무 잘하고 있어서.
근데 다만 한 마, 한 말씀만 드리자면 저는 개인적인 아쉬움도 있습니다.
뭐요? 음, 음.
경고를 너무 많이 받았다.
아하.
열 개 받았어요. 열 개. 한 시즌 열 개는 이거 적, 너무 좀 많은 거 아닌가.
오. 근데 이게 외국에서 살아남으려면 적극성이 있어야 되고 내가 내가 이렇다라는 것 있잖아요.
적극성.
그 뭔가 그 성격 있고 성깔이 있다는 걸 좀 보여줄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네네.
야, 이재성.
뭐 항상 더 이상 뭐 말할 거 있습니까?
어, 꾸준하죠. 예, 그렇습니다. 예.
계속 그냥 꾸준히 상승 곡선.
음, 너무 좋아요.
네.
예, 이재성 선수. 어.
마인츠에서 삼십사 경기 전 경기 출전이.
예.
이게 분데스리가는 경기 수가 적으니까 삼십사 경기면 한 경기도 안 빼고 다 출전한 거예요.
오,
그러니까 지난 시즌에는 부상이 좀 있었는데 전 경기 출전했고 칠 골 사 도움 열 개, 동, 공격 포인트 열 개 찍었습니다.
어마무시하네요. 예. 음, 음. 준수한 성적을 가지고 항상 꾸준하게 하는 거죠.
네. 황인범 이것도 비슷해요.
범, 범, 범. 야, 꾸준하죠, 항상.
네. 어딜 가든 집 밖으로 잘 챙깁니다.
예. 예, 어디 가든, 네. 예, 불, 불박이. 네, 네.
네.
아유, 황인범 선수 어쨌든 항상 그렇게, 이렇게 외국에서 잘할 수 있는 것도 자기 관리를 너무 철저히 잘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 선수 그리스 일 년 차인데 지금 그, 그 팀에서 선정한 오, 올해의 선수 선정.
음. 엠브이피? 오, 뽑혔어요?
네.
최고네요.
뭐 어떻게 이런 사람이 나왔나 몰라요.
맨유?
<laughs> 근데 이 선수는 계약 기간 좀 남아 있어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네. 아, 야, 오, 네네.
얘기는 있어요. 뭐 나폴리 얘기도 있고 뭐 여기저기 얘기는 많은데 분데스리가 뭐 이런 쪽으로.
오케이.
그리고 여기는 좀 위원님 얘기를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야, 홍현석.
네.
와, 저는 개인적으로 대표팀까지 승선할지는 전 꿈에도 몰랐어요.
어.
아, 정말로.
근데 너무 잘하고 있었잖아요.
어, 잘하는데, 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홍현석 선수를 클린스만 감독이 선택했다는 건 분명히 뭐 나름 자, 자신들이 생각하는 스타일이라고 생각하고 뽑았다고는 하지만 뭐 잘했고, 야, 이 여튼 대단하네요.
네. 네. 이 선수가 요즘 들어서 좀 더 주목을 받아서 그렇지 이미 유럽에서 한 사 년, 오 년 정도 뛴 선수거든요.
어. 음, 그렇죠, 그렇죠.
이번에 이제 처음으로 벨기에 리그 가서 이 선수도 마찬가지 완전 팀의 핵심 선수.
음, 음. 야, 이, 사, 이 친구도 저기 뭐야, 울산현대 소속이잖아요.
네네네.
울산현대 있었고, 넘어갔죠?
있다가 넘어갔죠. 네.
만약에 또 다른 팀에 가서 몸값 겁나게 받으면, <laughs> 울산현대 그것도 챙기고, 야, 그런데고, <laughs> 예.
울산현대. <laughs> 땡큐. 현대고 현 아니 여기는 다 같은 학교 나와 같은 팀이라서 현대 재단에서 다 땡겨버리죠.
어, 예, 그러니까. 와, 참, 이런 거 좋다고 생각해요.
아니 그리고 이 선수 대, 대단한 거는 오십팔 경기를 뛰었어요.
어, 어, 어.
노예처럼 뛰었습니다 이번 시즌에.
<laughs> 그, 네네. 근데, 솔직히 제가, 어, 이강인하고 홍현석하고 약간 그런 그림 있잖아요.
<laughs> 네. 네네.
뭐, 약간 비슷한 것도 있고, 홍현석이가 아, 이 볼을 주는 패스가 아주 그냥 샤프해요.
어. 음. 음.
아주 감각적이에요.
네네.
그래서 이 선수 한 뭔가는 할 수 있을 거라는 그 기대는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아마 제가 봤을 때 이 선수 이번 시즌에 아니, 다가오는 구월에 항저우도 갈 것이다.
음, 음. 아, 충분히 갈 수도 있겠.
네.
예.
네.
맨유?
일단 항저우에서 잘해야 돼요.
<laughs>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뭘 하려면 항저우에서 잘해야 돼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야, 이, 이 선수를 우리가 얘기 안 하면 제가 볼 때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네네.
오현규. <laughs> 와, 미쳤어요.
인생이 육 개월 만에 달라져 버렸어요.
와, 진짜로. 아니, 그리고 대표팀에 카타르 월드컵 손흥민 부상 때문에 예비 명단으로 간 거잖아요.
가서 그냥 운동화 신고 돌아다녔잖아요.
<laughs> 운동화 신고 어쨌든 짭짤하게 돈도 벌고.
네. 그, 예? 아니, 그, 그게 웃기잖아요.
<laughs> 예.
손흥민 그거 마지막에 구십 분에 딱 뛰어가가지고 황희찬한테 패스 딱 넣어주고 골 넣고 이겼다 해가지고 이거 집어 던지고 막 감정에 북받쳐서 울고 있는데 얘가 찾아가서 형 아직 저쪽은 안 끝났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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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어, 어. 야.
<laughs> 아직 지금 뭐, 어, 가나가 뭐 이, 이거를 했다는 거 아니에요, 얘가.
그러니까 그렇죠, 그렇죠. 어, 와. 근데 하루아침에 정말 이게 자신의 축구 인생에 이런 어떤 기회를 정말 잡으려고 노력했고 또 어쨌든 셀틱으로 가서 완전히 퍼포먼스 열려버렸잖아요.
네.
예?
가서 안 될 수도 있는 건데 감, 감독이 잘 믿어주는 팀에 가서 조금이라도 하루에 뭐 오 분, 십 분이라도 경기 넣어주고 될 수 있으면 기회 주려고 노력하는 팀으로 잘 갔죠.
어, 맞아요. 예. 음, 음. 야, 너무 그 감독이 호주 그, 그 포, 포, 뭐 포, 포스트 포 골랐어?
네네.
<laughs> 뭐 하든가.
네네. 뭐 저도 몰라요.
야, 근데 중요한 건 오현규 여기서 트로피 올려 들어올렸죠?
이름 어려워요. 포스테글루? 네. 네.
거기다가 거기다가 지금 그 감독이 지금 토트넘으로 갔죠?
육 개월 만에 트로피 세 개. 네. 네.
그럼 토트넘으로 <laughs> 다시 가죠 또.
아, 제가 봤을 때 오현규를 토트넘으로 바로 데리고 갈 것 같지는 않습니다.
<laughs> 네.
왜냐면 기존에 쓰던 자원이 있기 때문에.
음. 아이씨.
그러면 아니 근데 기존에 쓰던 자원 데리고 가면 오현규 여기 무주공산이죠.
음. 어. 아니 봐요.
네.
자, 김민재, 이강인, 이재성, 황인범, 홍현석, 오현규까지 토트넘, 토트넘 가는 것 같아요.
다 미쳐버렸다니까요? <laughs>
토트넘, 토트넘. 네. <laughs> 한국인 좋아하잖아요.
일본 애들 더, 더 좋아해요.
아 진짜로?
네.
뭐 그럼 뭔, 뭔 오현규를 왜 데려갔대 그럼?
거기 셀틱에 다 일본 애들이에요.
예?
근데 오현규가 거기서 밀리지 않죠.
야, 대- 정말 오현규 선수가 전 대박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또. 그리고 야, 박지수 <laughs> 아니에요?
전혀 예상치 못한. 저는 잘하는지 못하는지도 몰랐어요.
<laughs> 박지수 어디 있는데 그러니까?
근데 이번에 찾아보니까 그 그러니까 겨울에 오현규랑 비슷하게 포르투갈로 갔거든요.
예, 어디 갔어요? 어. 아, 포르투갈 갔다 맞다. 포르투갈.
근데 갈 때 그냥 약간 백업 역할로 간다.
음, 가- 경험도 하고 또.
자리는 어떻게 될지 모른다. 근데 제가 기록을 찾아보니까 세 경기 벤치에서 대기, 두 경기가 세 경기 벤치에서 대기했거든요.
예. 오케이.
그 다음부터 그냥 쭉 선발이에요.
어. 와. 그러니까 박 박지수도 능력 있고요.
주전 먹어버렸어요. 능력 있는 선수잖아요. 네.
운도 따라주는 것 같아요. 이거 정말 아니 그러니까 운도 실력이라고 얘기하잖아요.
<laughs> 네네.
근데 그 운이 없으면 안 돼요. 죽으라고 안 되거든요. 근데 박지수 선수는 저 명예도 챙기고 돈도 챙기고 그리고 자신의 가치도 높이고 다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안타까운 점은 월드컵을 못 나간 점이 좀 안, 아까 그 부상으로 아쉬웠는데.
어, 저, 하하, 그거는 뭐 좀 아쉽게. 하지만 그래도 외국에서 뭐 나름 지금 포르투갈 리그에서 또 뭐 경쟁력이 있는 선수고.
아, 그리고 그 전에도 능력 인정받지 않았습니까? 그 중국에서 깐나바로고 한테 이쁨 받으면서.
당연하죠, 당연하죠. 예. 아우, 배웠어요. 깐나바로한테 배웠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거예요. 박지수 좋았어요.
근데 수원에프씨에서는 왜 그렇게 퇴장을 당했어?
이거 거기 있을 때는 보니까 꼬였어요.
뭐가 안 맞아.
안 맞아.
네.
예, 색깔이 있거든.
네.
그 색깔하고 안 맞으니까 그렇게 된 것 같아요. 야, 뭐 손흥민은 뭐 말할 것도 없지 않습니까?
하, 근데 손흥민은 사실 물론 리그에서 서른여섯 경기 열 골 도움 여섯 개 준수한 기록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음. 야, 음.
그런데 지난 시즌에 너무 잘했기 때문에 우리가 이 기대치라는 게 있는데, 그리고 이번 시즌에 좀 부, 이거 부상도 있어가지고 조금 어렵게 해서 요 정도 기록이면 물론 객관적으로 봤을 때 나쁘진 않지만 위원님 보셨을 때 어떠세요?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음. 그 기록적으로는 평균 했다고 봐요.
네.
근데 워낙 팀이 망가지는 바람에 이거는 여기, 예, 여기서는 내가 봤을 때는 뭔가 좋은 걸 기대하기는 어려운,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 한 거는 잘했다고 생각해요.
팀적으로도 좀
개인적으로 그냥.
어떻게 뭐 나와야 된다?
맨유. <laughs> 맨유.
아니 근데 이번에 그 뭐 토트넘 간다는 포스테글루 그 감독이 그 감독이더만요.
음,
옛날에 왜 우리 아챔 같이 볼 때 요코하마에서 요코하마가 전북 완전히 발라버렸을 때 막 쬐끄만 애들 막 사이드에서 팍 뛰고 그때 그 감독이더만요.
그래요. 어, 어, 그때 감, 그때 감독. 아, 능력 있는 감독이라니까요.
그 토트넘 가서 잘할 수도 있는 거잖아.
어, 당연히 오현규 데리고 오고 막 김민재 데리고 오고. <laughs> 네. 마지막으로 야, 황희찬.
황희찬. 그러니까 이상하게 이번 시즌에 다들 좋았는데 프리미어 리그가 좀 안 좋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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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네요.
손흥민도 좀 뭐 부상도 있고 안 좋았고 황희찬도 뭐 좀 할만하면 다치고 할만하면 다치고.
그, 그렇죠, 그렇죠. 근데 제가 항상 얘기했지만 손흥민 선수는 항상 꾸준했고 올해는 약간 팀적으로 또 뭐 백 퍼센트 아니었기 때문에 이 정도로 한 거는 전 평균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네. 네.
그러니까 황희찬 선수가 더 성장하려면 지금의 이런 게 뭔가 이렇게 들쑥날쑥하거나 부상을 당하거나 그런 게 아니면 그런 게 아니면은 더 잘할 수는 있다고 생각해요.
네네. 네, 좀 약간 들쑥날쑥. 네.
근데 그 뭔가를 황희찬 선수가 알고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충분히 최고의 선수가 될 수 있다라고 봅니다.
한번 다시 옮겨도 저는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렇죠.
이 팀이 좀 정신이 없는 팀이거든요.
음, 음, 산만합니까?
울버햄튼이 좀 이렇게 막 왔다 갔다가 많은 팀이에요.
음, 음, 내가
막 임대 보냈다가 다시, 솔직히 한번 임대 보내면 잘 안 쓰잖아요. 근데 돌, 돌아오면 또 쓰고 뭐 계속 사고 뭐 좀 정신이 없는 팀인데
그렇죠. 음, 예,
좀 어느 정도 자리만 보장이 돼 있다면 한 번쯤 옮겨도.
음, 어, 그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네. 근데 안타까운 점은 황희찬 선수 그 기량적인 문제보다 자꾸 건강 쪽에서 문제가 생기다 보니까 이게 좀 체질적으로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음. 아, 예. 오, 저 몸, 몸 때문에 어, 그 일단은 근육 자체가 예.
그러니까 관리도 엄청 하는데, 네, 뭐 밥, 밥 쌀도 안 먹고 뭐, 뭐 뭐만 먹고 집에 무슨 냉동고 같은 것도 설치해서 그 냉동인간처럼 들어가 있고 하는데도 잘, 안- 참 그래서 안타까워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laughs> 하는데도 관리를 하는데도 예. 잘 안 돼. 하, 그러니까 좀
노력 많이 하는 선수인데. 쫙 한번 돌아봤는데 마지막 한 명 있습니다.
네. 음.
이제 유월 달에 유럽 가는 선수 한 명 있거든요.
저기 뭐야. 그 이제 황의조?
네. 어떻게 될 것 같으세요?
뭐 황의조 선수 자기가 <laughs> 예, 아니 뭐 아니 웃을 일은 아니지만요.
노팅엄 포레스트로 이제 돌아가거든요. 네네.
모르겠어요. 뭐 유월달 이제는 얼마 안 남았고 자신은 남을지 아니면 갈지는 모르겠지만 선택은 전 잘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네네. 네.
예, 근데 가서 백 퍼센트, 백 퍼센트는 모르겠어요. 도전은 해서 어떤 성과를 낼지 모르겠지만 뭐, 음, 음,
아니, 어떻게 생각하세요? 좀 우리가 열광하던 시절도 있었잖아요.
음,
그 저기 뭐야 프랑스 리그 보면서 스트라스부르 상대로 막 해트트릭 받고 우리 같이 봤잖아요.
네네. 보르도? 어, 그렇죠, 그래. 예. 근데 음, 아, 직구
그때에 비해서 어, 어, 지금 어떻다고 보세요? 좀 갔다 아니면은 좀 그래도 살아있다.
그 백 퍼센트라고는 저는 얘기 못 하고요. 예.
음, 네.
근데 봤을 때는 확률상 그냥 오십 대 오십.
오십 대 오십.
예, 어느 쪽에 한우 뭐 더 높게 평가할 수는 없지만 선, 노력이 필요하죠.
모른다. 노력이 필요하다.
선수가 노력, <laughs> 노력해야 됩니다.
한눈 팔지 않고. 네.
예, 노력해서 확실하게, 아니 저번에 나 갑자기 뭐 영상에 또 이상한 저 황의조 또 나오더라고요, 막.
네. 왜 웃으세요? 네.
왜 그, <laughs> 아니 그러니까요.
그런 유튜브 좀 이상한 것 좀 보지 마세요. 가짜 뉴스 이런 거.
아 그러니까 아 그냥 그런 거 말고 정말 운동에만 몰두해서, 예, 내가 진짜 방점을 찍고, 뭐 황의조 선수가 못한 거 아니잖아요.
네. 네네.
손흥민 선수와 같은 나이 또래인데 또 충분히 잘, 잘할 수 있기 때문에 좋은 기회를 잡아서 내가 선택온 외국을 가든지 아니 국내에 잔류한다든지 확실하게 좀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이, 음, 이야기를 선배로서 또 해주고 싶습니다.
네네.
실력은 괜찮습니다. 예.
살아있다.
살아있어요. 예, 살아있는데 뭐 대표팀에도 이름을 올렸잖아요.
네네. 네. 네네.
주매는 왜 안 되는 거냐고요. <laughs> 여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원, 투, 쓰리 넘버원이죠.
넘버원이죠.
슈퍼 세이브.